광순아, 씨. 놀래라. 야, 쥐, 쥐, 쥐 물었다.
지, 지 깨물었다, 지금.
와, 큰일 났다. 이거 쥐 죽을란다.
지 깨물었다.
쥐 죽을란다. 광순아.
가자, 가자, 뭐 깨물어가지고.
아, 야, 너, 씨, 쥐.
아, 순간 놀라라.
그러니까 얘가 아까 계속 이 냄새 맡더니 쥐,
지 아직 깨물렸다, 지금. 봐라. 아, 깨물려가지고. 니마 지금 이도 안 좋다, 광순아.
쥐, 쥐약 먹은 건 아니겠죠?
어, 설마 그럼 광순이 그거 아이가?
먹진 않아서 상관없을 것 같은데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그래.
저 새끼 눈빛이 계속 쳐다보네, 저.
어.
와, 그냥 진돗개들이 쥐를 잡더라고요.
그래, 잡는다, 지금.
영상 보니까.
봐라, 지금 잡으러 지금 간다, 이거 지금.
광순이도 시작이네, 이제 벌써. 가자, 가자, 가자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! 너무 징그러라, 씨. 가자, 좀. 아빠 무서워 죽겠다.
가자, 가자, 무섭다.
아빠 쥐 무섭다. 빨리 가라, 좀.
고고고고고. 아, 지 이걸로 이제 뽀뽀한다고. 이씨, 진짜.
가, 씨발, 가라. 너 큰아빠 나중에 뽀뽀할 거지?
아, 지, 너 씨, 안 한다, 이제 뽀뽀 안 한다.
빨리 가. <laughs>
아, 뽀뽀 안 한다, 이제. 와, 이 씨, 방금 질문을 걸 뽀뽀하는.
아, 징그러. 이 새끼 안 가면, 와, 형님, 장난 아닌데, 왜?
어, 씨, 아, 무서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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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아, 무서워.
야, 너, 씨, 큰, 큰아빠를 뽀뽀하지 못한다, 나.
아, 이제 뽀뽀 못하다, 이제.
<laughs>